행복은 젊을 때보다 나이 들수록 더 어렵다고 느끼죠. 친구는 줄고 건강은 예전 같지 않고 웃을 일도 드물어집니다. 그런데 단 세 가지 습관만 바꾸어도 남은 인생이 지금보다 훨씬 행복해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천 년 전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밝혀낸 이 세 가지 비밀을 오늘 그대로 전해드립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아침 햇살을 보며 걸을 때 우리는 이미 행복 속에 있습니다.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스며들고 바람이 살짝 불어올 때 그 순간이야말로 행복입니다. 하지만 바쁘고 지치다 보면 그 행복을 놓치기 쉽습니다. 사소한 일에 마음이 상하고 작은 걱정이 머릿속을 차지하면 행복은 금세 뒤로 물러납니다. 혹시 오늘도 그런 하루였나요? 아침부터 마음이 무겁고 별일 아닌데 짜증이 난 적 있나요? 그럴 때일수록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오늘 제가 전하는 세 가지 습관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이 내 하루를 얼마나 달라지게 하는지 분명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습관은 덕입니다. 덕은 큰 돈이나 대단한 행동이 아닙니다. 작은 친절과 좋은 말에서 시작됩니다. 아파트 경비 아저씨께 고생 많으십니다. 한마디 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하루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 저는 매일 아침 마트 계산원에게 감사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분의 표정이 환하게 변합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손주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기분이 좋아 보이네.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아이의 하루를 더 밝게 만듭니다. 부정적인 말 대신 칭찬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웃이 힘든 일로 울적해 할 때 괜찮아요. 잘 될 거예요. 라고 건네보세요. 그 말이 상대방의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덕은 결국 나의 하루를 더 편안하게 만듭니다. 작은 친절은 나에게도 돌아옵니다. 길에서 모르는 사람이 문을 잡아줄 때 마음이 따뜻해지듯 내가 베푼 친절도 언젠가 나를 찾아옵니다. 이것이 덕의 순환입니다. 혹시 오래전 누군가 나에게 베푼 친절을 기억하나요? 그 기억이 지금도 마음을 데워주지 않나요? 그 덕분에 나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장에 갔을 때 무거운 짐을 차까지 옮겨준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이웃이 부탁한 작은 심부름을 기꺼이 해주었습니다. 덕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버스를 탈 때 기사님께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해 보세요. 짧은 인사지만 기사님의 하루에도 나의 하루에도 좋은 기운을 남깁니다. 길을 걷다 쓰레기를 주워 쓰레기통에 넣는 것도 덕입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나 스스로 뿌듯해집니다. 두 번째 습관은 중용입니다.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은 균형입니다. 건강관리도 관계도 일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에게 너무 간섭하면 관계가 멀어집니다. 반대로 너무 무관심해도 서운함이 생깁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면 서로가 편해집니다. 하루 십 분 조용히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시간에 오늘 있었던 일을 생각해 봅니다. 이게 과했는지 부족했는지 살펴봅니다. 중용은 스스로 조절하는 힘입니다. 균형 잡힌 하루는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건강도 중용이 필요합니다. 운동을 너무 무리하면 다칩니다. 아예 안 하면 몸이 약해집니다. 식사도 지나친 절제보다 균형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은 적당히가 좋습니다. 혹시 주변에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서 힘들어하는 분 있나요? 그 모습을 보며 나도 저러면 안 되겠다 생각한 적 있죠? 중용은 포기와 집착 사이에서 길을 찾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나이와 함께 더 깊어집니다. 관계에서도 중용은 필요합니다. 친구에게 너무 자주 연락하면 부담이 되고 너무 연락하지 않으면 멀어집니다. 적당한 빈도로 안부를 묻는 것이 관계를 오래 가게 합니다. 세 번째 습관은 활동입니다. 행복은 가만히 오는 것이 아닙니다. 몸과 마음을 움직일 때 찾아옵니다. 아침 햇볕을 받으며 십오 분만 걸어보세요. 햇빛은 마음을 환하게 합니다. 걷는 동안 생각이 정리됩니다.
봉사활동을 시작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하루가 활기로 가득하다고 말합니다. 작게라도 몸을 쓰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오늘 이천 보만 걸어보세요. 내일은 이천오백 보로 늘려보세요. 계단을 한 층만 걸어 올라가도 좋습니다. 집안일도 훌륭한 활동입니다. 식물에 물을 주고 방을 환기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잠깐이라도 햇볕을 쬐면 기분이 바뀝니다. 혹시 예전에 하던 취미가 있나요? 그걸 다시 시작해도 좋습니다. 뜨개질, 그림 그리기, 글쓰기, 사진 찍기. 이런 활동은 마음을 풍요롭게 합니다. 활동은 몸만이 아니라 마음도 움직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움직이면 삶 전체가 살아납니다. 덕은 마음을 부드럽게 합니다. 중용은 관계를 편하게 합니다. 활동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합니다. 이 세 가지는 누구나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만 시작해도 좋습니다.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일주일 뒤 분명 마음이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한 달 뒤에는 주변 사람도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그 변화가 다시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 건넨 미소에 있습니다. 오늘 걸은 한 걸음에 있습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행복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언제나 당신 안에 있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오늘도 행복할 거야.